안녕하십니까 패밀리 여러분, 여기는 양구입니다. 일단 저희 식사를 하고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어딜 가고 있는지. <laughs> 저희는 양구에 왔습니다. 양구. 어, 제가 지금 저기 충청도에 있거든요. 원래 그 회사가. 근데 그래서 그 근처에서 사실은 휴가를 지내려고 하다가 어, 북쪽, 그렇죠, 양구에 가보자는 의견을 내갖고 저희가 양구에 왔습니다. 양구에 그 약수골 캠프촌? 거기에 캠핑장을 예약을 했어요. 숲속 캠핑장을 예약을 했고, 햇빛이 하루 종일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들어오는 그늘진 곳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박 삼 일 지낼 거고, 어, 이 이박 삼 일 기간 동안에 여기 이제 양구에 청소년 문화회관? 어, 뭐 거기에 이제 수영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물놀이장. 거기를 지금 바로 갈 예정입니다. 아까는 서울식당이었어요. 어우, 뜨거워. 여기는 청, 양구 청소년 수련관입니다. 여기에 야외 물놀이터랑 수영장이 있거든요. 거기서 놀다가 좀 이따 이제 캠핑장 가려고 해요. 여기서 낮에는 더우니까 여기서 좀 시간을 보내고 최대한 네, 오후 한 다섯 시쯤 이동할 예정입니다. 진짜? 그러네. 어마어마한데? 음. 아, 좋네. 여기 뭐야? 앞에? 여기 구조물이 큰 게 있어.
이거 미 워터 슬라이드.
아, 이게 또, 이게 워터 슬라이드야?
근데 지금은 이용
아, 여기 되게 좋네요. 이쪽에 지금 제가 이거 커버를 씌워놔서 목소리가 잘 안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수영장이 있고요. 레인 있는 수영장이랑 일반 수영장 저렇게 있고, 워터 슬라이드가 있는데 워터 슬라이드는 아직 운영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워터 슬라이드 출발 지점 바로 밑이 그 물놀이장이에요. 그래서 이 두 군데서 저희는 오늘 놀고, 어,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샤워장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되게 좋네요. 네. 주차는 청소년 수련관 앞에다 댔는데 그 그늘진 곳이 있어서 거기다 대면 그 좋겠지만은 빨리 와야지 가능합니다. 주차가. 네. 저희는 이제 입장에서 옷 좀 갈아입고 나서 놀아보도록 할게요. 들어가. 시원하게.
많이 차가워? 들어가. 잘 놀고 있는데 다들 애기들도. 어떠십니까? 추워요? 놀아요. 그럼 뛰어 놀아야 돼. 그래야지 안 덥지. 방금까지 더웠잖아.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예, 에너지가 많이 달아. 아, 여기 엄청 좋다. <laughs>
들어가자.
여기는 아빠빠빠빠빠빠.
콩코너 땡구리 콩코너 짱이.
어, 우리, 우리 선생님 행복해요.
하나, 둘, 셋. 그 배를 내민다는 생각으로 힘 빼고 귀에 물 들어가는 거를 신경 쓰지 말아야 돼.
말을 아는데. 그런 거야.
랄랄랄랄 간지러워서 그렇지. <laughs> 표정이 뭐야?
눈 제대로 뜨고.
그렇지. 힘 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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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저희는 재밌게 놀고 왔습니다. 지금 캠핑장 가기 전에 간단하게 장을 볼 거고요. 오늘 저녁은 피자, 피자를 먹으려고 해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뭐 피자마루, 피나치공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피나치공이라는 곳으로 주문을 했어요. 전화로. 전화로 주문을 했고, 어, 치킨하고 피자를 세트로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캠핑장에 가면은 그 닭다리 있잖아요. 막 뼈다귀 이런 거 먹기 불편해갖고 순살로 주문했거든요. 일단 여기서 장을 보고 캠핑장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저희, 저희 지금 캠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까 뜨거웠어.
지금 잠깐 세팅을 했는데 와, 너무 더워갖고 지금 잠깐 쉬고 있어요. 위에 이렇게 실리펜 틀어놓고. 아, 원래는 지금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숲속 캠핑장인데 지금 저희가 사 번으로 옮겼거든요. 원래 번호는 저 위에 십삼 번이었어요. 근데 각도가 경사도 어마어마하고 그 중간에 턱이 있어갖고 차가 밑에가 살짝 데이더라고요. 그래서 다니는 것도 좀 위험하고, 예, 좀 그렇네요. 그리고 아까 이제 사장님께서 이렇게 안내를 해주셨는데 여기 좀 뱀을 조심하라고 하셨습니다. 여름에. 아, 뱀이 좀 다니나 봐요. 그래서 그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어, 여름에 캠핑 쉽지 않네요. <laughs> 한여름이라 덥네요 진짜. 우리 땡구리도 인사를 하고. 어우, 되게 이쁘게 나오는데?
다신 캠핑 안 올래.
아, 진짜 그 정도야? 힘드네요. <laughs>
다신 캠핑 안 올래. 아, 여름에는. 아, 아빠 땀이
<laughs> 어쨌든 저희는 잠깐 쉬고 마저 좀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팅 다 하고 좀 샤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땀이 지금 비오도 오고 있어갖고 또 답이 안 나옵니다. 네. 근데 선풍기 틀으니까 좀 시원하네 그래도. 음, 괜찮은 것 같아.
가만히만 있으면 돼.
어, 그러니까 괜찮은데?
움직여서 그래.
바람 안 가, 예준이?
애매해.
애매해. 저거 틀어봐봐 그러면 이제. 응. 저 선풍기도 틀면 너한테 바람 가게 하면 돼.
영 점 아니 일 퍼센트.
너한테 가게 하라니까.
바로 꺼졌는데?
충전이 돼야 돼. <laughs> 충전돼야 돼.
일 퍼센트였어.
<laughs> 아니야, 이제 안 켜져. 아까도 그랬었어. 일 퍼센트인데 안 켜지더라고. 어, 내가 도와줄게. 같이 세팅합시다.
좀 쉬어 그러면.
잠깐 앉아있지 그랬어. 거기다 올려놓으면 어떡해. 앉아있지 못하잖아. 아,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갖고 지금 완전 숲속이다 진짜 여기는. 와. 땡구 심심하면 이거 촬영이나 하고 있던가. 우리 촬영감독 땡구씨.
어우, 너무 어두워.
역광 이렇게 해야 돼. 자기는 타서 그지? 수영장에서.
인사해요. 이렇게.
어, 그렇게 빼면 어떡해? <laughs> 딴 데 보고 빼고 있어 엄마.
침대를 여기다 두고. 아니, 침대를 여기다 두고? 아니, 여기 막아버리면 되는데 그때도 그렇게 했는데.
빨리 막아야지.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응, 막아야 돼.
어, 여기 벌레도 한 마리 들어왔네.
응. 좀 해갈까?
아, 지금 어느 정도 세팅은 끝났는데 시간이 대략 한 여섯 시 사십 분, 오십 분 돼가는 것 같습니다. 해도 거의 다 넘어갔고, 와, 밖에 여기가 벌레가 너무 많아요. 진짜 날벌레가. 그래서 계속 사람들이 달려드는 그 벌레들 있잖아요. 어, 그것 때문에도 좀 짜증납니다. 나갈 때마다 계속 이 폴라리스 텐트 아니었으면 어떡할 뻔했나 <laughs> 생각이 들 정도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못하고 가야 돼.
그러니까 못해 못해 이 정도면.
응.
아, 저희가 대충 세팅은 끝났고 좀 더 미비한 게 있는데 그거는 차차 하면 될 것 같아요. 좀 숨도, 숨도 돌릴 겸, 네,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하면서 여기 치킨하고 피자 사왔거든요. 요거에 저녁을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덥네요. 아, 아,
열어봐.
아,
치킨 까네.
어우 시원해. 그래도 이 정도면 시원한겨. 순살이야, 순살.
소스가 뭐가 많네.
음.
오, 단무지도 있어. 아이, 단무지란다.
<laughs> 치킨 못,
단무지.
못 살아.
어머나.
왜, 왜.
오! 진짜 맛있는 거다.
그러네. 피자를 어, 고르는 게 없구나, 이제 보니까. 아, 거기 써 있었었나? 치킨
그냥 국물이 질질질질 흐르던데. 일단은 포기. <laughs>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으면 된 거야.
음, 근데 맛있어. 배고프니까.
음.
이제 우리는 설거지 안 하고 음식 안 하니까.
음. 지금이 이렇게 먹는 게 최고야, 진짜. 여름에는. 여러분, 여름 캠핑, 여름, 여름 캠핑, 여름 캠핑 오지 마세요. <laughs> 너무 더워요. <laughs> 그리고 정 오실 거면은 저희처럼 음식을 포장해 오시기 바랍니다. 절대 오셔서 드시지 마세요. 너무 빡세, 개빡세. <laughs> 우리 땡글이 맛있게 먹네. 맛있어요?
음, 맛있네.
의외로 맛있지, 그지? 이게 눅눅하고 좀 이게 뭐 열기가 좀 식고 막 그랬어도 맛있어. 이런 데서 또 먹으면. 잘 되고 먹어.
배고, 배고플까.
아니 그렇게 먹지 말고 왜 옆으로 맨날 틀어서 먹냐 너는. <laughs> 똑바로 먹어. <laughs> 옆으로 이렇게 틀어서 먹어. <laughs> 아니 그, 그거랑 상관없잖아.
이 때문에.
그냥 습관이. 오, 벌레 벌레 벌레. 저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희준아, 우리 가족 짠하자.
짠. 저기 <laughs> 손이 없어. 카메라 들고 장갑 끼고 손이 없어.
짠.
짠을. 짠.
짠.
시원해?
아유.
장난 아니야?
아.
아유.
예준이 뒤에 예준이는 안 보이겠지만 노을이 예뻐.
와.
음.
음. 노을이 대박이네.
나 이 새끼 노을 안 봐서.
여기 캠핑장에 저 밑에도 있긴 한데 이쪽 현재까지는 저희가 전세를 냈습니다. 이쪽 구역은. 와. 어, 방금 내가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계곡에서 놀고 있나 봐, 사람들이. 계속 목소리가 들려, 그쪽에서.
저쪽에서 그런 사람인가?
음, 그런 것 같아. 올라와서 이렇게 놀고 있는 것 같아.
어쨌든 지금 이 캠핑장이 칠월 삼십일까지밖에 안 하니까.
음, 음, 음. 이번에도 한다 그랬으니까.
음, 음, 칠월 삼십일까지만 운행을 하고 그다음 내년에 개, 다시 연대.
칠월 삼십일?
운영을 하고, 그때까지.
공사하나.
딱 우리가 끝나고 끝이야, 그냥.
음.
음, 더 이상 안 해.
아, 너무 힘들었는데 좋다.
음,
지금은 좋다. 그치?
할 것 같아.
힘든 건 이제 지나갔어.
티비 설치하고 침대 올리면 끝나.
응.
처음, 처음 힘들, 처음이 제일 힘들어.
침대포 깔고. 더워서 그랬어, 또.
응, 정리할 때.
아까 나 씻고 나왔을 때, 와, 진짜 뜨거워 죽을 뻔했네.
음.
그때가 저, 더 뜨거워, 어떻게 된 게.
그때가 해가 구름에서 나갔어. 그때가 딱. 그러면서 막 뜨거워갖고 바닥까지 뜨겁고 다 뜨거웠어. 심지어 그늘도 없어지고 막 돗자리 까던데.
그늘이 오히려 오후 되면 없어지더라.
음.
그 전에 나와야 되겠어.
음.
내일, 내일 모레 가면은 그 전에 나와야 되겠어. 차라리 아침 일찍 가서 일찍 가서 놀고서는 세 시 전에 나오자. 그래야지 그런 일이 거기 좀 있어.
저희가 여기를 캠핑장을 이박 삼일을 잡았거든요. 원래 처음에 여기 오려고 했었던 의도가 여기 숲속 말고 저쪽 원래 그 그냥 오토 캠핑장 거기를 잡으려고 그랬는데, 거기를 잡으려고 했던 이유 중 하나가 뭐냐, 수영장, 간이 수영장이 원래는 만들어졌었어요, 예전에는. 근데 방금 양조가 얘기했지만은 칠월 삼십일일까지밖에 운영 안 하다 보니까 수영장을 이번에 운영 안 한대요, 애초에. 그래서 고민하다가 차라리 그럴 거면 더우니까 이제 숲속 캠핑장으로 이제 알아보자, 그쪽으로 예약하자. 그래서 글로 왔고, 저희가 또 여기 오기 전에 이제 또 알아봤던 게 양구의 그 청소년 수련관 그 앞에 이제 수영장이 있었던 거죠. 물놀이터랑. 수영장도 되게 싸고요. 그래서 어, 나쁘지 않다. 여기 캠핑을 하면서 거기서 수영하면 좋겠다. 재밌게 놀면 좋겠다 싶어서 갔죠. 네, 너무 좋았습니다. 짧게 팁을 좀 얘기해 드리자면은, 이제 첫 번째로는 청소년 수련관 앞에다가 차를 대면 좋고, 그 위에 태양광 지붕이 있거든요. 그 주차장에 그쪽 밑에다 대는 게 좋아요. 그늘진 곳, 여름에는 너무 뜨거워요, 진짜. 그늘 안 진 곳이 없는 곳은 너무 뜨거워요, 진짜. 막 그냥 다 뜨거워. 안에 있는 물건들이 전부 다 <laughs> 진짜 손에 대지 못할 정도.
그 두 번째 팁은 돗자리를 그늘진 곳에다가 깔 수 있는데 그 안쪽, 그러니까 수영장 안쪽이죠. 펜스 안쪽, 그쪽에다가도 이렇게 수영장 그 안쪽에 있는 그런 어떤 바닥에 거기다가 돗자리를 깔 수 있습니다. 단 음식을 거기서 못 먹어요. 그거는 이제 명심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 일단 음식을 굳이 밖에서 먹고 이미 드시고 오신 분들은 거기다 돗자리 깔고 이동 동선이 딱 짧으니까 어차피 오십 분 수영하고 십 분을 쉬거든요. 그땐 거기서 나와서 좀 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음식을 싸왔다, 그럼 펜스 바깥쪽 거기다 돗자리를 깔고 거기서 음식을 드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단 돌아가야 됩니다. 예, 그거는 조금 힘들다는 거, 그걸 알고 계시면은 두 가지 팁 되게 중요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아쿠아슈즈 꼭 챙겨 오세요. 바닥 되게 뜨거워요. 안 그러면 저 뭐 크록스 같은 거 신고 오시고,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준비하려면 저희는 좀 마저 먹고 좀 더 쉬고 좀 이따가 예, 티비 세팅하고 예, 쉬도록 하겠습니다. 와, 점점 이뻐지네.
너무 이쁜데 화면에 안, 남- 안 남는다.
어? 음, 그치. 이게 역광이라서 나무 사이로 보이는 게 되게 이쁜데 잘 보이진 않네요. 음. 마저 먹고 놀게요.
진짜 젓가락보다 이게 더 편하지 않아? 먹기도 더 편하지?
더 편해.
응.
음, 아, 또 꼈네.
안 흘리고.
<laughs> 침대까지 세팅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티비만 세팅하면 되네요. 금세 어두워졌어요 지금. 하늘이 어우, 깜깜해져 갖고. 어우, 좋다. 오늘은 정말 활기차게 하루를 보낸 것 같아요. 어, 오늘 아침에 한, 한 여덟 시 십오 분쯤 출발했거든요, 집에서. 그래서 양구의 그쪽 서울식당 거기에 도착을 해서 식사를 했죠. 제육볶음이었거든요, 백반이. 음, 만 천 원이었습니다. 아, 그 제육볶음 세 개를 시켰는데 사실 그 제육볶음하고 전골류는 이 인분 이상 되고, 그리고 나머지 찌개류는 일 인분도 된대요. 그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저희는 처음에 찌개를 같이 시킬까 하다가 음, 제육볶음을 같이 그냥 삼 인분을 시켰는데 순두부찌개가 나온다고 하네요. 어, 그러면 그냥 thank you. 그래서 바로 시켰어요. 근데 나왔는데 이게 웬걸? 사진에서 보셔서 알겠지만은 구첩 반상이었어요. 와, 반찬도 많이 나오고 거기에다 상추 나오고, 음, 고추랑 마늘 이렇게 썰은 거, 쫑쫑 썰은 거 나오고, 그 이렇게 고추장에 찍어 먹을 수 있게끔 나오고, 거기에 계란 후라이가 또 서비스로 나오네요. 예, 제육볶음 당연히 나왔고 순두부찌개 나왔고, 거기에 같이 먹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기엔 성인만 가서 먹을 게 아니라 이제 어린아이도 가서 같이 먹어도 충분히 먹을 수 있다. 왜냐? 반찬 중에 어묵볶음하고 그리고 계란 후라이도 있고 거기에다 소세지 볶음도 있고 멸치 볶음도 있습니다. 예, 뭐 그런 거를 같이 먹으면은 괜찮다 라는 걸 좀 말씀드리면서 이제 서울식당 되게 추천드리고요. 거기 끝나고 나서 저희가 바로 이제 청소년 수련관이 있는 그쪽 수영장에 갔었죠. 거기서 한 열두 시쯤 저희가 들어가서 오후 네 시까지 놀다 나왔습니다. 네 시간 놀았죠. 오십 분 수영하고 십 분 쉬고, 오십 분 수영하고 십 분 쉬고. 어, 나쁘지 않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오히려. 물론 이제 야외 수영장이다 보니까 이제 호불호가 또 갈릴 수도 있는 부분도 있긴 한데, 제가 보기에는 가성비로는 짱이다. 그리고 음, 입장권은 어덜트, 그러니까 성인은 삼천 원이고 어린아이는 천오백 원.
입장권 삼천 원.
네, 초등학생, 초등학생까지는 천오백 원이고요. 중학생부터는 제가 봤을 때는 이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
이천 원.
이천 원.
이천오백, 이천오백 원이야?
이천오백 원? 이천 원으로 봤던 것 같은데.
이천 원이었던 것 같아.
음.
이천오백 원.
뭐 어쨌든 그거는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은 쉽게 찾아볼 수가 있으니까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단 월요일은 휴일이다. 저희가 내일도 원래 가려고 했던 곳이었는데 어, 내일 휴일이라서 내일은 계곡이나 아니면은 좀 드라이브 하면서 좀 돌아다녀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그렇게 됐고, 여기 이제 캠핑장 왔는데 이쪽 숲속 캠핑장이 되게 길이 오기가 좀 험해요. 예. 그래서 험하기 때문에 웬만한 운전 베테랑 아니시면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어쨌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내일 뵙겠습니다.
왜 그렇게 파이팅해?
빠잉. 자,
깨끗하게 씻고 왔대요.
<laughs> 완전 깨끗하게 씻고 왔대요.
빠잉. 엄마.
씻고 오니까 어우, 너무 개운하고 지금 여기가 좀 시원해졌거든요. 오히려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진짜 시원해. 가만히. <laughs> 내일 뵐게요.
움직이면 더워. <laughs>
<laughs> 움직이면 더워.
가자, 가자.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안녕하십니까 패밀리 여러분. 둘째 날 아침입니다. 땡그리는 할 얘기 없죠?
일부러 웃기게 하는 건데. 이거 뭐 떠먹는 거야?
국?
승리, 승리.
엄청 차가워.